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빅데이터 부동산 플랫폼 리치고를 운영하고 있는 데이터노즈의 김기원 대표고요. 대한민국에서는 최초로 빅데이터 부동산 전문가 1호로 활동을 하고 있고, 빅데이터 부동산 전망 관련한 세 권의 책을 집필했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뭐 방송에서도 둔촌주공 청약하기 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힘들다. 네, 매우 힘들다 상황이. 근데 실제로 결과가 청약 경쟁률이 2순위까지 했는데 6대 1이 안 나왔어요. 네. 근데 서울에 2022년 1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평균 청약 경쟁률이 20대 1이 훨씬 넘습니다. 근데 둔촌주공, 그 좋다는 둔촌주공이 12월 달에 2순위까지 했는데 6대 1도 안 나온 거예요. 즉 하반기 특히 10월, 11월, 12월 들어서 부동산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은 거예요. 정부에서 사실은 1월 3일 날이 계약 시작일이었고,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기억하시겠지만 7천억 원이 넘는 3개월 단기 대출을 금리 12%짜리를 시공사, 즉 건설회사에서 보증을 하고 금융회사에서 대출을 해준 거예요. 12%짜리로. 요게 근데 만기가 언제였냐? 1월 19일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안 되면 강원랜드발 이 사태가 일어났던 것처럼 아마 둔촌주공발 굉장히 심각한 부동산 PF 문제가 됐겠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이거 자칫하면 큰일 날 수 있겠다 라고 해서 1월 3일 날 오후에 저는 정책을 대대적으로 규제 완화 정책을 발표했다고 봅니다. 금리 인상을 한다라고 해서 이게 실물 경제에 바로 충격이 오지 않아요. 실물 경제에 충격이 오기까지는 6개월에서 1년 정도가 걸립니다. 자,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면 금리 인상을 언제 시작했죠? 2021년 8월 달부터 한국의 기준금리가 인상이 됐어요. 그리고 이게 부동산 시장에 본격적인 악영향을 미치기까지 1년 걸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중요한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서울의 주택 구매력 지수 데이터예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가장 최신 데이터가 2022년 3분기입니다. 2022년 3분기보다 금리는 지금 더 올라갔죠. 그래서 금리 인상이 멈춘다라고 해도 이 주택 구매력 지수가 집값이 많이 빠지거나 아니면 사람들이 대폭 올라가거나 하지 않으면 좋아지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때도 과거에도 보시면 36.4에서 바닥치고 올라왔는데 이게 녹색불이 들어오기까지는 2008년 2분기에서 2011년 3분기니까 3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죠, 과거에. 근데 지금은 좀 더 빠르게 떨어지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2년 정도는 걸리지 않겠나. 그렇다면 2년이면 24년 가을 정도 되는 거죠.
답이 없는 얘기인데 아마 지금 너무 고통스러우실 거라고 봐요. 그냥 소박하게 내 가족들하고 그냥 내 집에서 살고 싶다라는 그 어떤 마음으로 그걸로 이제 사신 건데 이렇게까지 급격하게 지금 상황이 안 좋아질 줄은 전혀 예상을 못 하셨던 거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일단은 당연히 소비를 좀 줄이고 그 다음에 대출을 좀 이자가 싼 걸로 갈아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 특별 보금자리론 혜택을 또 주잖아요. 혹시라도 이제 금리가 좀 높으신 분들은 특별 보금자리론을 좀 알아보셔서 좀 저금리로 갈아타시는 게 저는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투잡을 하든, 왜냐면 지금 던지는 거는 안 되는 거고 어떻게든 버티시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